이번에 배울 동작은 복부의 근지구력도 필요하고 내 엉덩뼈 위로 밸런스를 잡는 능력도 필요로 한, 근데 물개가 박수 치듯이 발로 박수도 두 번 정도 쳐야 되는 SEAL이라는 동작을 배워볼 거예요. 그래서 몸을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자, 내 손의 위치는 무릎 사이로 넣어서 약간 발 뒤꿈치를 잡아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팔 길이에 따라서 발목을 잡는 분들도 있으실 거니까 이제 내 팔 길이에 맞춰서 잡아주시고, 자, 코로 호흡 마실 때 복부 힘 꽉 채우시고 발가락으로 박수 두 번 한번 쳐보실게요. 하나, 퉁, 퉁, 구르기. 자, 이렇게 구르는 동작, 박수 동작 추가해서 총 팔 회 진행해 보실게요. 자, 코로 호흡 마실 때 복부 힘 주고 허리 늘려서 준비. 하나, 퉁, 퉁, 구르기. 그쵸. 둘, 후, 후, 구르기. 복부 힘으로 셋, 후, 후, 구르기. 좋아요. 넷, 퉁, 퉁, 구르기. 복부 힘 집중, 호흡, 후, 후, 구르기. 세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오며 둘, 후, 후, 구르기. 마지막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와서 팔다리 내려놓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. 자, 코로 호흡 마실 때 복부 힘 주고 허리 늘려서 준비. 하나, 퉁, 퉁, 구르기. 그쵸. 둘, 후, 후, 구르기. 복부 힘으로 셋, 후, 후, 구르기. 좋아요. 넷, 퉁, 퉁, 구르기. 복부 힘 집중, 호흡, 후, 후, 구르기. 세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오며 둘, 후, 후, 구르기. 마지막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와서 팔다리 내려놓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. 자, 코로 호흡 마실 때 복부 힘 주고 허리 늘려서 준비. 하나, 퉁, 퉁, 구르기. 그쵸. 둘, 후, 후, 구르기. 복부 힘으로 셋, 후, 후, 구르기. 좋아요. 넷, 퉁, 퉁, 구르기. 복부 힘 집중, 호흡, 후, 후, 구르기.
세 번만 더 갈게요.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오며 둘, 후, 후, 구르기. 마지막 하나, 후, 후, 구르기. 돌아와서 팔다리 내려놓고 원위치로 돌아옵니다.